예, 수고하셨다니어 예. 찬다, 찬다. 을 찬다. 예. 찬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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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쓴마창이 원래 시간 이 많이 걸리잖아요. 얼음이 있죠. 얼음도 더살거이는거지어떠셨 색깔? 거의 흘리면서 입히시죠. 좀더한번더 입히고. 상태 보면서. 컨트롤러 연습해보시면. 을 이게 예를 들어서 3분의 7인분 정도 나온다고 엄청 빠르죠. 5 인분, 5 인분, 어, 가운데 인데 한번 잘라 줘세요 순간 중간농 그래야 패버 레이잘하게썰면되잖 야, 푸지마 네요. 이 두꺼운 게딱나 두꺼운 거 하고 얇은 거 하고 일부러 섞어왔어요 그래서 두꺼운 게좋지 좋지만은 좋지만 네. 그것만 <laughs> 못주잖아 그렇지 아 다들 두꺼운 거 달라 요음인터넷딱그한 그, 부분만 야 색깔을 바아는만 좋아요 요만좋아 딴 데는 이걸 부어서 내려놔아이아 그냥 퉁퉁이니까 오래끼니까여 하고 그래 네 어쩔 수 없죠 두께가 엄청 두껍두껍꺼우한개까이렇 네, 네. 아, 자르고 어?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 되겠네. 먹기 좋을 만큼. 아, 래데 예, 제가 예, 안 해요. 사모님, 예, 한번 이제 한다고 하면 아, 하우스 들어 한번 해보세요. 사모님은 예. 이제 그때, 그때 이렇게 예. 어. 네, 응? 과감히 정해야 되겠네. 아, 감 응용을 멋지게 꾀해놓고 오케이. 예. 봐, 네. 그하자 예. 그래 줬 사인 파브세요들어가보한거 사모님. 와. 사인도 양념이 안 빠져. 끝내. 네. 예, 괜찮죠. 이제 열고 털 열고 어 열고 야. 가가 시고이야 색깔 봐보세요. 다듬, 다 다득하고 음? 아, 음? 잘 님은 음, 소주야. 아. 오 맛이 끝내주잖아요 색깔. 음. 이게 안 말라서. 자 시식 한번 해보세요 곱창마에 어떤가. 기존의 곱창밖에 안 먹네 되게 부드럽죠? 찰기다 그럴까? <laughs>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정말 맛있네요 오늘 <laughs> 은울이 너무 맛있다 한1이2 k g 죠